안녕하세요. 직장인투자자A입니다. 오늘은 에스케이바이오팜의 뒤를 이을 공모주 세 번째 카카오뱅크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빅히트와 카카오게임즈는 제가 영상들을 이미 만들어 놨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에 투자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현재는 비상장 상태이기 때문에 비상장 주식으로서 거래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추후 상장 절차를 밟게 되면 공모 청약에 참여하여 투자할 수 있게 되고, 그 후에 상장이 마무리되면 엠티에스, 에이치티에스로 편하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비상장 주식을 거래하는 방법은 바로 전 영상에서 실제 거래 모습과 함께 설명드렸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카카오뱅크에 투자해야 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카카오뱅크가 어떤 기업인지를 알면 결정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카카오뱅크는 국내 이 호 인터넷 은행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처음 런칭을 했었고요. 참고로 일 호 은행은 케이뱅크였습니다. 어, 어쨌든 이 인터넷 은행이란 것에 대해 잠시 알고 갈 필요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은행이란 건 예금과 대출 마진의 마진 차이로 돈을 벌고 또 그 외에 각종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수수료로 돈을 벌죠. 이러한 서비스를 주로 개인이나 기업 고객에게 제공합니다. 이 예대 마진에 대해서 간단히 보고 넘어가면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예금은행의 금리를 보여주는 것인데요. 이 부분이 은행이 대출해주는 금리이고 이 부분이 예금을 받고 고객에게 제공하는 금리입니다. 이 금리 차가 대략 일 점 칠오 퍼센트 정도 난다, 이런 의미이고요. 대략 이 정도 차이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이 금리 차만큼을 은행이, 어, 수익으로 가져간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실제 카카오뱅크의 사례를 보면요. 대출금리 같은 경우 삼에서 오 점 팔이 퍼센트, 예금금리 같은 경우에는 뭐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약 이 퍼센트 사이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 금리 차이만큼이 곧 카카오뱅크의, 어, 예대 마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인터넷 은행이라는 것은 이러한 은행의 기본적인 구조에 인터넷 기술을 이용했다는 것입니다. 비대면으로 좀 더 빠르고 저렴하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 그럼 카카오뱅크의 사업 구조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카카오뱅크가 제공하는 상품과 서비스의 종류는 크게 네 가지인데요. 예적금, 대출, 서비스, 제휴가 있습니다. 가장 큰 매출원은 이 예대 마진에서 나오는 수익과 그 제휴에서 나오는 수익이라고 하는데요. 제휴라는 것은 제휴된 증권사의 주식계좌를 개설하는 것을 대행해주는 것과 제휴된 신용카드사의 신용카드 발급을 대행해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이 대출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어, 대출 상품 같은 경우에 크게 신용대출과 개인사업자 대출, 전월세 보증금 대출이 있습니다. 여기서 개인사업자 대출은 사잇돌 대출이라는 말로 또 불리는데요. 연소득 일천만 원 이상인 개인사업자에게 이천만 원까지 삼 점 삼육 퍼센트 이상으로 돈을 빌려주는 상품을 말합니다. 정리하면요. 현재 주요 상품과 타겟 고객은 이 중에서도 곧 중금리 대출과 제휴로 인한 수수료 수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개인 고객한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주의할 점은 기업 고객에게는 제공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카카오뱅크의 가장 큰 사업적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중금리 대출 같은 경우에는 그 규모가 이천십팔 년에 은행권 전체 중금리 대출의 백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규모가 꽤 크다는 말이죠. 중금리 대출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아까 말씀드린 개인사업자 대출, 사잇돌 대출이 약 오 점 구구 퍼센트 정도 평균 금리를 제공한다고 하고, 중신용 대출 같은 경우엔 오 점 육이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자, 이것을 시중은행들의 사잇돌 대출 평균 금리와 비교해보면 상대적으로 낮은 것을 알 수 있죠. 카카오뱅크는 이렇게 금리를 시중은행들보다 조금 더 낮춰서 제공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사업 구조를 바탕으로 카카오뱅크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은행들의 자산 규모를 비교한 것인데요. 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카카오뱅크는 회색으로 표시한 케이뱅크에 비해서 비슷한 시기에 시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빠르게 어, 치고 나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은 이천십구 년 유월을 기점으로 전북은행의 자산 규모를 뛰어넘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천십칠 년, 십팔 년을 거쳐서 이천십구 년 일 분기에는 최초로 흑자로 전환을 했고요. 시-, 그래서 이천십구 년 전체 세전이익을 봐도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 흑자를 저, 흑자로 전환했다는 사실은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 흑자로 전환한 것을 보고 새롭게 들어오는, 어, 투자자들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빠르게 흑자로 전환하고 규모를 빠르게 키워나간 인터넷 전문은행은 세계적으로도 유례를 찾아보기 힘들다고 합니다. 이러한 고속성장은 과연 안전했을까요? 이것을 보기 위해서는 고정 이하 여신 비율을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이게 뭔지 알기 위해서는 잠시, 어, 금융사 대출을 건전성에 따라 분류했을 때 다섯 가지 단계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정상입니다. 신용상태가 양호한 곳에 대출한 경우를 말하고요. 연체 기간이 일 개월 미만으로 거의 연체를 하지 않는 경우를 말합니다. 다음 단계로 요주의는 연체 기간이 삼 개월 미만인 경우를 말합니다. 이 경우까지는 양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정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 이상 연체된 대출을 말하고 회수를 못할 가능성이 통계적으로 많다고 합니다. 이 이후에 회수 의문이나 추정 손실 같은 경우에는 연체 기간이 일 년 미만 또는 일 년 이상이 되는 장기 연체 대출들을 말합니다. 즉 고정 이하 여신이라는 것은 이 고정 단계 이하의 대출들을 말하고요. 회수를 하기 어려운 대출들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비율이 전체 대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회수를 하지 못하는 대출 비율이 높다는 것이고 그만큼 이 은행의 자산 현황이 안전하지 않다는 것이죠. 어, 그렇다면 카카오뱅크의 고정 이하 여신 비율은 어느 정도일까요? 보시면 이천이십 년 일 분기에 약 영 점 이 퍼센트 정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 오른편은 우리나라 은행 전체 평균을 가져와 본 건데요. 이천십구 년 말에 고정 이하 여신 비율의 전체 평균이 영 점 팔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즉 카카오뱅크는 영 점 이 퍼센트인데 이것은 전체 평균이 영 점 팔 퍼센트보다 훨씬 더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비교적으로 안전하게 성장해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카카오뱅크의 주요 주주는 카카오입니다. 원래 카카오가 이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지 않았었는데 최근에, 어, 콜 옵션을 행사하면서 대주주로 등극을 한 모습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이제 카카오의 다른 계열사들과 시너지를 본격적으로 창출해 보겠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카카오뱅크의 기업 개요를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카카오뱅크에는 과연 투자를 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과연 매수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저는 오늘 세 가지 지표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현재 주가, 현재 적정 주가, 미래 주가인데요. 자, 이 세 가지 지표의 크기에 따라서 세 가지 경우를 산정해 봤습니다. 여러분은 이 세 가지 경우 중에 어느 경우가 제일 매수해야 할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저는 일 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쩜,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일 텐데요. 현재 주가가 현재 적정 주가보다도 낮아져 있는 저평가 상태이고 미래에는 이것보다 더 오를 것이라고 기대되는 상태입니다. 반대로 현재 주가가 현재 적정 주가보다 높이 있다면 지금 고평가된 상태일 것이고 미래 주가보다도 더 높이 있다면 미래에 희망이 별로 안 보이는 상태이기 때문에 팔아야겠죠. 그렇다면 오늘은 이 세 가지 지표를 비교해보면서 과연 지금 카카오뱅크의 주가는 어느 상태에 있는지를 살펴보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내려볼까 합니다. 팔월 이일 기준으로 증권플러스 비상장에서 현재 주가를 확인해봤습니다. 현재 주가는 십만 구천 원입니다. 기업가치는 주가 곱하기 발행주식 수이기 때문에 앞서 구한 이 주가에 발행주식 수를 곱하면 기업가치는 현재 약 삼십구조 팔천억 원입니다. 현재 주가와 기업가치를 봤으니 이제는 현재 적정 주가와 적정 기업가치를 봐야겠죠.
오늘 적정 주가와 적정 기업 가치를 산출하는 방식은 피비알 방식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어, 피비알 방식은 이 순자산과 기업 가치 사이의 비율을 말하는 건데요. 카카오뱅크와 동종업계에 있다고 판단되는 다른 기업들의 이 피비알 비율을 가져와서 카카오뱅크의 순자산에다 곱해줌으로써 기업 가치를 추정해 볼 생각입니다. 왜 순자산과 기업 가치 사이의 비율을 곱하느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 자산 규모가 곧 수익으로 비례해서 연관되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피비알 방식을 많이 사용해 왔습니다. 여기서 순자산이라는 것은 자산에서 부채를 뺀, 다른 말로 하면 자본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구한 기업 가치에서 유동주식수를 나눠주면 한 주당 주가가 되겠죠. 이러한 방식을 사용해서 한번 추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때 순자산보다는 피비알에서 과연 어떤 기업의 피비알을 가지고 와서 벤치마크로 사용할 것인지가 기업 가치를 평가하는데 그 값을 가르는 중요한 차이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피비알에 따라 기업 가치가 어떻게 추정되는지 보기 위해 세 가지 경우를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는 국내 은행업의 피비알을 적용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해외 인터넷 전문 은행의 피비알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국내 핀테크 기업의 피비알을 적용하는 것인데요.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국내 은행업이라 함은 전통적인 은행들을 말합니다. 이때 이 피비알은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오 배 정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카카오뱅크의 순자산 일조 칠천억 원에 이 피비알을 곱해주면 기업가치는 사천억 원에서 팔천억 원 정도가 되고요. 이것을 아까 말씀드렸던 발행 주식수로 나눠주면 적정 주가는 약 천백 원에서 이천이백 원이 됩니다. 두 번째로 해외 인터넷 전문은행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찰스 슈왑이나 일본의 세븐뱅크의 경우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때 피비알은 전통은행업보다 높은 일 점 팔에서 세 배 정도 됩니다. 어, 참고로 중국의 위뱅크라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약 열세 배까지 피비알을 인정받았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매우 큰 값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선 차치하고 대략적으로 다른 인터넷 전문 은행들의 피비알이, 피비알인 일 점 팔에서 세 배 정도로 적용해 봤습니다. 어, 그랬을 때 적정 주가는 약 육천삼백 원에서 만 천 원 정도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핀테크 기업의 피비알도 한번 적용해보고 싶었는데요. 이때 핀테크 기업이라 함은 토스를 말합니다.
그런데 토스는 피비알이 이십 배 정도 되더라고요. 이 이십 배를 적용하면 무려 기업 가치가 이십육조 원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왜냐하면 토스와 카카오뱅크의 비즈니스 모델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종업계의 비교 대상으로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카카오뱅크의 주요 수익원은 예대마진입니다. 하지만 토스 같은 경우에는 송금이라든지 기타 금융 서비스를 제휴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인데요. 이 때문에 어쩌면 이런 수수료 베이스의 어, 토스의 비즈니스 모델에서는 피비알을 적용하는 것부터가 잘못됐을지도 모릅니다. 근본적으로 사업구조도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만약에 이 기업 가치를 그대로 인정했을 때는 적정 주가가 칠만 천 원 정도가 됩니다. 자, 저는 이렇게 구했는데 과연 국내 주요 증권사들은 어떻게 기업 가치를 추정하고 있는지 어, 궁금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유월에 발간된 세 가지 리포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에스케이증권의 리포트를 보면 기업 가치는 이천이십일 년에 내년이죠. 팔 점 구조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주요 가정사항은 내년부터 주택담보대출이라는 새로운 상품을 시작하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매우 고성장을 유지한다는 전제입니다. 이때 피비알은 그렇게 높지도 낮지도 않은 인터넷 전문은행의 피비알인 세 배를 가정했습니다. 이때 적정 주가는 이만 원이었네요. 두 번째로 현대차증권의 리포트를 보면 기업 가치는 오 점 육조 원을 이십일 년에 달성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어, 현대차 역시 이천이십일 년 아이피오 이후에 고성장을 유지할 것이다 라는 가정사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적정 주가는 따로 공개하지 않았는데요. 이 기업 가치를 발행 주식수로 나눠보면 제가 계산했을 때 일만 오천 원의 적정 주가를 얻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비금융투자 같은 경우엔 기업 가치를 올해 말 삼 점 사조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피비알은 일 점 구팔 배였고요. 어, 확실히 전통은행은 아니고, 어, 인터넷 전문은행 정도 된다고 본 것이죠. 어, 적정 주가는 역시 공개하지 않았는데요. 제가 발행 주식수로 기업 가치를 나눠보면 구천삼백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살펴보면 좀 깜짝 놀랄 만한 결과가 나오죠. 현재 주가는 십만 구천 원인데 현재 적정 주가는 제가 직접 계산했을 때 육천삼백 원에서 만 천 원이고 증권사의 추정치도 구천삼백 원에서 최대 이만 원입니다. 하, 지금 현재 주가가 현재 적정 주가보다 매우 높게 형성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요? 단지 고평가되어 있기 때문일지 아니면 혹시 우리가 모르는 현재 적정 주가에 반영되어 있지 않은 어떤 요소가 미래 주가에 반영되어 있기 때문은 아닌지 궁금해졌습니다.
현재 적정 수준을 산출하는데 반영이 되지 않은 요소들이 있었을까 궁금했는데요. 어, 결론적으로는 사실 이미 증권사 전망치의 대부분은 고려가 됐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 증권사에서 전망치를 구하는 방식 자체가 몇 년 뒤에 기업 가치를 먼저 전망을 하고 할인율을 적용해서 현재 기업 가치를 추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걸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먼저 이천이십오 년쯤에 실적을 전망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의 기업 가치를 그를 바탕으로 추산을 하겠죠. 그럼 이 기업 가치를 가지고 어, 미래의 가치를 현재의 가치로 바꿔주는 할인율이라는 것을 곱해서 올해 또는 내년의 기업 가치로 환산한 것입니다. 즉 이천이십오 년 또는 이십육 년 정도까지의 예상되어 있는 어떤 호재라든지 어, 악재 같은 것들은 거의 다 반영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럼에도 혹시 더 생각해 볼 만한 부분들은 없을까 생각을 해봤을 때 다음과 같은 요소들도 생각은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가장 큰 부분은 이 카카오의 다른 계열사인 뱅킹, 페이, 증권 등 금융 계열사 간의 시너지 효과입니다. 실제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 카카오뱅크처럼 아주 고속 성장을 하고 있죠. 그리고 올해 오월 이십일에 카카오뱅크는 카카오페이와 카카오뱅크 간의 간편 계좌 연결을 시작하겠다. 그리고 카카오페이가 제공하는 통합 자산관리에 카카오뱅크도 좀 더 쉽게 어, 정보를 불러올 수 있게끔 만들겠다 라고 하였습니다. 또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칠일에 카카오뱅크 윤호영 대표는 카카오티나 카카오 선물하기와의 시너지 방안도 곧 내놓겠다 라고 말을 했죠. 실제로 어떤, 어, 시너지가 날지 구체적인 방안은 아직 다들 제시는 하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고속 성장하는 계열사들이 여러 개 있으니 뭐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 카카오뱅크의 사업 영역 확장입니다. 아까 주요 사업을 이렇게 정리를 했었죠. 은행업 안에서 중금리 대출과 제휴수수료 수익을 바탕으로, 어, 돈을 벌고 있고 이것을 개인 고객한테 제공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그런데 두 가지 방안이 있겠죠. 은행업이 아닌 다 금융업이나 보험업, 증권업에 진출하는 방안. 그럴 경우에는 실제로 이 그래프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피비알이나 피이알이 기존의 은행업보다 더 높은 분야를, 어, 함께 사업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더 높은 기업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러한 서비스들, 중금리 대출, 제휴 수수료뿐만 아니라 다른 사업들을 하는 방안이 있을 것이고요. 여기에 부가적으로, 어, 가능성은 그렇게 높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개인 고객이 아니라 기업 고객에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상상을 해봅니다. 물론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업 영역을 확장한다면 오 년 후에 지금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기업 가치를 인정받을 수도 있겠죠. 이 부분을 지속적으로 체크해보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세 번째 경우는 전망했던 것보다 실적이 더 잘 나올 경우일 텐데요. 수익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세 가지 정도 보면 대출 규모가 얼마나 큰지, 예대마진이 얼마나 큰지, 판관비가 얼마나 작은지 일 것입니다. 그런데 대출 규모 같은 경우엔 중금리 대출 수요나 얼마나 카카오뱅크가 자본을 확충하느냐에 달려있을 텐데요. 어, 이 중금리 대출 수요 같은 경우에는 큰 시장의 수요에 영향을 받는 부분이고, 얼마나 자본을 확충하는지는 어, 얼마나 카카오뱅크가 유상증자 등을 통해서 어, 외부 자금을 유입시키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뭔가 변화하는 요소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대마진 같은 경우에도 카카오뱅크만의 차별화 요인이 있어야 예대마진을 높이면서도 기존의 고객을 이탈시키지 않을 텐데 이러기가 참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가장 빠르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은 판관비일 것입니다. 인터넷 은행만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과연 얼마나 낮은 씨아이알 경쟁력을 확보하는지가 수익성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기서 씨아이알이라는 것은요, Cost Income Ratio로서 판관 비율을 말합니다. 총 영업 수익에서 판매 관리비가 차지하는 비중을 의미하는데요. 실제로 이 판관비 효율화의 장점은 타 업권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과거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천 년에 온라인 전문 증권사로 출범하면서 본사 외에 지점을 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규모가 커지면서 비이피 수준을 넘어서자 일 인당 생산성은 급격히 향상이 됐죠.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익 대비 판관비의 비율이 굉장히 컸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줄어들었고요. 이를 통해서 키움은 한국 평균이나 타 증권사들보다 일 인당 영업이익이 굉장히 높은 수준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현대차증권 같은 경우엔 국내 은행별 씨아이알이 대략 오십일 점 오 퍼센트 정도라고 추정을 했는데요. 장기적으로 규모의 경제에 따라서 카카오뱅크는 삼십 퍼센트에 근접할 것으로 전망한다고 어, 예측을 했습니다. 디비금융투자는 이천십구 년 카카오뱅크의 씨아이알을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로 봤는데요. 만약 씨아이알이 예상보다 더 큰 폭으로 개선이 된다면 기업가치 또한 예상보다 크게 증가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서 지금 사야 하는가에 대한 대답을 해보겠습니다.
제 대답은 아니요 인데요. 바로 현재 상황이 이, 이 이 번 또는 삼 번의 상황과 가깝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주가가 현재 적정 주가보다 월등히 높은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이 미래 주가가 현재 주가보다 훨씬 더 높을 것이냐 했을 때 이것도 굉장히 불명확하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 요소인 시너지도 아직은 윤곽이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조금 불명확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사업 영역 확장은 뭐 할 수도 있겠다 싶긴 한데 이 역시도 아직은 좀 불명확합니다. 그 두 가지 요소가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힌 다음에 투자해도 나쁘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 현재 주가가 현재 적정 주가보다 월등히 높기 때문에 지금은 사기에 좋은 타이밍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오늘의 의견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니까 참고하셔서 본인만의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카오뱅크의 장기적인 성장 또한 응원하겠습니다. 아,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